네, 안녕하세요. 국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KB캠퍼스스타 18기 임재호입니다. 오늘은 제가 KB캠퍼스스타로 활동했던 후기, 그리고 저의 개인적인 KB캠퍼스스타 준비 팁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KB캠퍼스스타는 KB국민은행 대학생 홍보대사로 국민은행을 홍보하는 여러가지 디지털 컨텐츠를 기획 및 제작하고 다양한 미션과 체험활동을 경험할 수 있는 대외활동입니다. 대기업 대외활동인 만큼 경쟁률이 엄청 나더라고요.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 기수인 18기 때는 경쟁률이 무려 20대 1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여러분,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네, 활동은 크게 팀 미션, 개인 미션, 그리고 TF 활동 세 가지로 나뉘는데, 우선 팀 미션은 저희 기수 같은 경우에 서울 경기 1팀부터 6팀, 그리고 대전, 충청, 광주, 전라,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이렇게 10팀으로 이루어져서 각각 팀끼리 월마다 주어지는 미션을 진행하고 매 월마다 우수 활동팀을 선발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개인 미션 같은 경우에는 매달 다른 미션이 주어지는데 각자 주제에 맞게 자유롭게 영상을 제작해서 미션을 진행하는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이 개인 미션은 인스타그램에 게재를 해야 되니까 대외활동 계정을 미리 만들어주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F 미션이 있는데 이건 다른 팀의 캠스 분들과도 함께 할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TF 미션이 다른 팀원분들과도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TF 모집 공고가 올라오면 꼭 신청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대부분 활동들이 약간 디지털 컨텐츠나 영상을 만드는 거 위주로 진행이 돼 있어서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랑 영상 디자인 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는데 KB 캠퍼스 스타 활동을 하면서 영상을 많이 만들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금융권 관련 전공자가 아니더라도 꼭 한번 해볼 만한 대외 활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혜택인데요. 우선 대기업 대외활동인 만큼 매월 활동비가 지급이 됩니다. 여러분 국민은행 아시죠? 국내 1위 은행입니다. 이제 매달 빵빵하게 활동비가 지급이 되고요. 거기에 우수팀으로 선발되면 추가 포상금에 이제 최종적으로 1, 2, 3등 안에 들면 최대 500만원까지 포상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꽤나 짭짤하죠? 거기에 열심히 활동을 진행하셔서 개인활동 우수자가 되신다. 무려 KB국민은행의 서류 전형 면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거기에 KB국민은행에서 근무하시는 실무자분들이 팀당 한 명씩 멘토로 활동하시면서 많은 정보와 도움을 주시고 취업 멘토링까지 진행해주셔서 저는 원래 약간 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조금 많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영상을 찾아보실 정도면은 KB 캠퍼스 스타가 뭘 하고 혜택이 어떤 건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자소서나 면접에 관한 팁들이 저는 가장 궁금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팁들을 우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다들 아시겠지만 자소서는 무조건 무조건 두괄식입니다. 자, 저희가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1000명이 넘는 지원서의 자소서를 다 확인해야 되는데 아무리 지원자가 글을 엄청나게 잘 썼어도 처음에 끌리는 내용이 안 나온다? 800자, 500자를 다 읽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 아니죠. 저희의 자소서를 확인하시는 분들은. 따라서 본인이 정말 강력하게 어필하고 싶은 강점, 수상 내역, 활동 내용 등등을 두괄식으로 제시해서 일명 어그로를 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소제목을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대괄호를 쳐서 맨 첫 문장에다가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기수 활동자들 합격 수기를 많이 참고하세요. 구글링도 하고 네이버에도 쳐보고 뭐 링커리어, 슥싹 뭐 이런 데 다 뒤지면서 전 기수의 합격 수기를 많이 참고하는 게 저는 도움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읽다 보면은 그리고 분명히 합격자들의 자소서에는 공통적인 부분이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는 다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이제부터는 좀 더 KB 캠퍼스 스타의 맞춤형 자소서 준비 팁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캠퍼스 스타는 SNS 활동 역량을 정말 중요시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소서 1번 문항에도 예시로 SNS 활동 역량이 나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를 시작해서 매일 쇼츠를 한 개씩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자소서에 녹여냈고요. 그리고 대외활동 인스타그램 계정, 이건 무조건 만드는 게 좋습니다. 우선 만들어 놓고 해시태그 대외활동 마팔, 해시태그 대외활동 계정 오픈 뭐 이런 식으로 해시태그를 짜라라락 달면서 다른 대외활동 계정들이랑 마팔을 하면서 계정을 키워줘요. 아, 그런데 저는 팔로워가 많이 없어요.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 그랬는데도 이거를 자소서에 써도 될까요? 링크를 첨부해도 될까요? 이렇게 걱정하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저도 그랬고요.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튜브 구독자가 50명이었는데 그냥 링크 제출했어요. 그리고 활동 중인 SNS 계정은 그냥 유튜브, 인스타, 틱톡 상관없이 다 제출하세요. 저는 개인 인스타, 그리고 제가 평소에 만들어 놓은 영상들을 저장해 놓는 이 유튜브 계정, 그리고 쇼츠 올리는 유튜브, 그리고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다 모아서 냈습니다. 근데 그냥 진짜 만들어 놓기만 하고 그냥 덜렁 내면 안 되겠죠? 네, 저는 실제로 영상을 하루에 2개씩 올리면서 SNS 역량을 입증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포트폴리오 꼭 만들어야 될까요? 라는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 저는 무조건 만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이거 해도 되나? 싶으면 하지 말고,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으면 무조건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제가 군대에서 많이 들은 아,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싶은 것까지 여러분들의 경쟁자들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저희 팀원분들 중에서도 한 명을 제외하고는 전부 영상 포트폴리오 제출했고요. 타 팀원분들에게도 제가 물어봤을 때 거의 대부분이 영상 포트폴리오 제출했다고 했습니다. 아, 근데 저는 영상을 만들 줄 몰라요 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 요즘 무료 영상 편집 앱들 좋은 거 엄청 많고 유튜브만 봐도 5분이면 다 배울 수 있습니다. 영상 포트폴리오는 자소서 외에 나를 한 번 더 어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왜 안 내세요? 그냥 안 내면 손해라고 생각하고 무조건 만들어서 내세요. 그리고 제 유튜브에 영상 포트폴리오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우선 면접도 자소서와 동일하게 지난 기수 합격자들의 합격 수기를 필수적으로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본인의 자소서를 기반으로 예상 질문들을 다 뽑아보시고 일관성 있는 예상 답변들을 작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의 면접왕 이영, 인싸 담당자 등등 면접 유튜버들의 영상들이 개인적으로 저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도 다들 많이 아시는 부분일 텐데요. 캠스 특화형 면접 팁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알아서 조금 걸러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캠스는 대학생 홍보대사인 만큼 활동적이고 열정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유리한 것 같습니다. 대학생의 패기를 보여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국민은행의 상징색이 노란색이다 보니까 이 노란색 꿀벌옷을 입고 면접을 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줌 면접방에 들어가자마자 면접관님들에게 인사하고 면접관분들이 자기소개를 하십니다. 그때 바로 이렇게 박수를 치기도 하면서 활동적이고 이제 친화력 있는 모습을 어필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금 창피한 거긴 한데 당시 유행했던 더글로리 성대모사도 했었고요, 면접에서. <laughs> 근데 이런 건 잘못하면은 갑분싸가 될 수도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스타일로 잘 조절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은 면접관님들마다 스타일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제 말을 너무 믿지는 마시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본인의 자소서를 잘 숙지하고 예상 질문을 최대한 많이 뽑아내서 실전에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답변을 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눈에 띄려고 퍼포먼스에만 집중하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사실 될 놈 될, 안 될 아니라고 뭘 해도 붙는 사람도 있고 뭘 해도 떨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멘탈 관리인 것 같아요. 만약 떨어지셔도 너무 본인을 자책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타이밍이 아니었다, 운이 조금 안 좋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마음 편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 합격 자소서랑 예상 면접 질문 적어놓은 거, 그리고 제가 면접 때 받았던 질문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B 캠퍼스 스타는 정말 저에게 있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뜻깊은 대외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그리고 이제 학기랑 겹쳐서 힘들기도 했지만 진짜 빡세기도 했지만 소중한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었던 인생 대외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지원해보세요. 19기 화이팅!